일상에서 만나는 하나님 나라 전도서 편입니다. 오늘은 전도서 7장 27절에서 29절 말씀입니다. 전도자가 이르되 보라, 내가 낱낱이 살펴 그 이치를 연구하여 이것을 깨달았노라. 내 마음이 계속 찾아보았으나 아직도 찾지 못한 것이 이것이라. 1000사람 가운데서 한 사람을 내가 찾았으나 이 모든 사람들 중에서 여자는 한 사람도 찾지 못하였느니라. 내가 깨달은 것은 오직 이것이라. 곧 하나님은 사람을 정직하게 지었으나 사람이 많은 꾀들을 낸 것이니라. 아멘. 전도자는 시험하다, 연구하다, 조사하다, 이해하다는 동사들을 통해 지혜가 무엇인지, 사물의 이치가 어떤 것인지를 찾기 위해 마음을 쏟았다고 말씀드렸고, 그 첫 번째 발견은 죄의 유혹은 유혹하는 여인의 손만큼이나 뿌리치기가 매우 어렵다는 사실을 발견하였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그가 발견한 두 번째와 세 번째가 등장합니다. 그러나 두 번째 발견과 세 번째 발견은 서로 그 내용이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가 발견한 두 번째 탐구는 1000명 가운데 한 명의 지혜로운 사람을 발견했는데 그 중에서 여성이 한 사람도 없었다는 것입니다. 사실 이 구절은 전도서를 해석하기 매우 난해한 구절로 언뜻 보기에 여성을 비하하는 것처럼 들립니다. 그러나 성경 전체를 보면 결코 여성을 비하하거나 낮추어 이야기한 적이 없습니다. 오히려 전도자는 잠언의 전통을 따르는데, 잠언에 의하면 지혜는 여성 명사로서 여성으로 의인화되었다는 사실을 염두에 두어야 합니다. 아마도 전도자는 남성과 여성의 은유를 계속 사용하면서 지혜로운 자를 찾는 것이 그만큼 어렵다는 사실을 과장법을 통해 이야기하고자 한 것이 아닌가 추측됩니다. 어쨌든 지혜로운 사람을 찾기가 1000명 중 한 명 있을까 말까 할 정도로 매우 어렵다는 것을 발견했는데, 세 번째 발견은 그렇게 지혜로운 자를 발견하기 어려운 이유가 하나님께서 사람을 정직하게 만드셨지만 사람들이 꾀를 내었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여기서 꾀는 다른 말로 계략들이라 할 수 있는데, 즉 인간의 본질적인 타락을 전제로 하고 있습니다. 인간은 본래 그렇지 않았는데 타락 이후에 그 생각하는 바가 모두 악하다는 것을 전도자는 발견했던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좁은 문으로 갈 것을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그 문은 좁고 협착하여 찾는 이가 적을 것이지만 그 끝에는 영생이 있음을 밝히신 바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은 넓은 길, 편안한 길로 가기 위해 여러 가지 계략들을 사용하지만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는 것은 사람들이 찾지 않는 좁은 길, 영생의 길, 지혜의 길을 선택하여 가는 사람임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 안에 악한 계략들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채우셔서 지혜의 삶을 사시는 여러분 되시길 간절히 축복합니다.